야, 김정숙이다 얼굴.
아, 아니, 인자, 인자 들어갔다.
어.
인자 들어갔다. 아.
아이 웃긴다.
연기도 한, 한, 그거 해준단다. 옆에 조연으로, 조연으로 출연한단다.
내, 내, 아, 나는 안 들어가겠지.
아이고 재밌어.
그래야지 이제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이 상어 하나 넣고.
요, 요 동영상은.
<laughs> 야, 저거 친척이라고 장사시키지 내가 오늘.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서 상어를 하나 넣어야지 그래.
<laughs> 아, 상꼼장어.
응.
응.
아이고 재밌어.
너무 맛있다고.
아니, 나도 얼굴 한 비춰야 되겠네, 이래가.
어.
니도 비싸야지.
나와라.
와!
이러면 나왔는가 내가 모르겠다마는.
나왔어, 나왔어.
아, 나온다.
나왔겠나?
멋진 얼굴이 나왔어.
음.
나도, 나도, 나도 전라도.
음. 음, 잘하네. 아, 이거, 이뻐, 꾸마이 없다.
진짜 맛있다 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근데, 근데 이게 왜 화제가 있노?
온다, 온다.
그게 문제야.
몰라. 이게 누가, 누가 다 묻노, 이거. 아, 김정, 김정숙이란 친구가 다 묻나.
어. 이경숙은 아니다.
어? 맞나, 얘 얼굴?
김정숙, 이경숙이는 근처도 안 갔다.
어, 이거, 어, 이거 저거 다 째먹는데 큰일 났다.
아이고 너무 웃긴다.
와, 누룽지 뭐, 뭐,
빨리 찍어, 빨리 찍으라, 나나.
어?
빵꾸 다 냈네, 이게. 이거, 이거, 아무것도 없다.
이제, 이제 찍자, 찍, 찍자, 찍자.
다 올리고 있나?